먹었어요.
먹었다. <laughs> 뭐 탱커가 다 한다. <laughs> 재밌다.
재밌다.
아 진짜.
내 채널에 구독하라.
바티스트 불사장치가 너무 사기라서 불사장치 너프 먹인답니다. 힐러들을 계속 너프를 시켜. 하루 종일 쳐 뒤지기만 하고 이러는데 누가 힐러를 하고 싶겠어. 맨날 쳐 나가면은 대가리 깨지고 숨어있으면은 주먹 맞고 납작해지고. 뭘 할 수 있게 해줘야지. 힐러의 기본은 생존이라지만 위안 메타가 오면은 힐러의 기본은 생존이 아니라 힐러가 하는 게 생존이 전부야. 내가 할 수 있는 게 생존밖에 없다? 그럼 뭔, 뭔 재미로 이걸, 이걸 해 내가? 이렇게 하루 종일 이거 숨어가지고 힐 한번 묻혀주고 그냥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.
네 필요한
이거 이거 뭐냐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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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. 봐봐, 이제 딜러나 탱커들이 뭔가를 잡아주기 전까지 우리는 그냥 뒷건물이나 쫄쫄 따라다니면서 이러고 게임합니다 그냥.
스나컷.
예. 이러면은 자 봐봐, 팀원들이 다 잡아줘요.
여기 위도 아직 있어요.
봐봐요, 그죠? 어, 이러면 돼요. 끝이에요. 방금 한타에서 내가 한 게 뭐가 있겠어. 오리사 빵댕이 뒤에 따라다니면서 똥가루나 직직 뿌려대면은 애들이 알아서 다 잡아줍니다.
뒤에 메이 있어요.
이게 이게 게임이에요. 이게 지금 오버워치의 힐러들이 하는 거예요. 아니, 힐러가 아니라 정확하게 모이라가 하는 거지. 그냥 이러고 있으면 돼요.
화물 운송이 확실히 진행될 수 있게 하라.
어. 힐도 바티스트가 다 해. 나는 오리사 뒤에서 기름 냄새나 필필 맡으면서 똥가루 뿌리면서 화물이나 찔찔 밀어대면은 아, 알아서 다 잡잖아.
한 번씩 밀어주세요, 모이라님.
오른쪽 보이죠?
앞에 한 명.
나 잘해 우리 팀. 아우 X나 잘해 그냥 막. 아우 막 알아서 내비둬도 알아서 다 잡아.
우리 사필, 우리 사필. 우리가 지하 있거든요. 우리가 지하 있거든요. 우리 사필.
손 놓고 있어도 게임 된다니까?
필이야. 진짜 필이야. 오, 나이스. 왔어, 왔어.
오 봐봐, 위도우 나왔어 이제. 이러면 이제 또 생존만 하면 돼요. 자 이제 숨어야 됩니다.
나 여기 나 너 비빈다.
자 이제 애들 나오네? 그럼 궁극기 한번 써주고. 꽉. 자 하나 잘라줬으니까 할 거 끝.
모이라 일로와. 케어, 케어, 케어.
가끔 이렇게 구슬이나 한 번씩 씩 던져주고, 그죠?
왼쪽 일 층 위도. 왼쪽 일 층 위도. 안에 있어요.
존나 잘해.
왼쪽 일 층 위도.
자 이거 내 머리 날아갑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 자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대가리가 터져. 사람들이 모이라 빼라 하는 이유도 나는 충분히 이해가 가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 무서워. 나가면 머리 터져요.
내 의지에
무서워요. 이렇게 나가면 대가리 터져요. 힐러의 일 인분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하나 한시의 망설임도 없이 살아만 있어도 일 인분이라 말할 것이다. 이게 게임이냐. 하는 것도 없는데 이겼어. 이번엔 야타를 한번 해볼까요? 아무래도 대세 영웅이니까 하는 게 좀 더 많겠죠? 열심히 방벽을 때려요.
네, 위도우 조심.
이렇게 숨어서 방벽만 때려요. 오.
안녕하세요.
오! 오! 아! 고립되면 죽는 거예요.
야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아, 죽어도 팀원들이 잡아줘요.
부탁했어, 부탁했어.
아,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을 이겨버렸네.
안 되네, 안 되네. 아,
나는 없었는데, 나는 있지도 않았는데. 예. 아이고, 이제 바티스트가 없어요.
아, 나 뭐하냐.
바티스트 한 명 없어도 미라야. <laughs> 하는 거 없는데 이긴다.
시간 필이야, 시간 필이야.
<laughs> 이긴다.
나이스다.
재밌다.
한조 두피, 한조 두피, 한조 두피.
<laughs> 재밌다.
먹었어요.
먹었다. <laughs> 뭐 탱커가 다 한다. <laughs> 재밌다.
아.
아 진짜. 안돼!
불사 깼어, 그냥 불사 깼어.
죽지마! 초월이나 한번 잘 써주면 됩니다.
아, 올려.
딴따라다라다라다라다란. 오늘도 야타는 생존 게임을 하고 있다.
어, 미안해, 선생님.
딴따라다라다라다라다란. 어, 이게 뭐야? 무슨 게임이야? 오! 이러면 할 게 조금 생겨요.
아, 진짜 맛있다.
이러고 있으면은 누군가 죽겠죠?
얘 오른쪽, 얘네 오른쪽.
어? 누군가 죽었대요.
에, 정면, 정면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
메이, 메이. 아.
우리 팀 개 잘한다.
마지막 앞에.
<laughs>
컷. 이제.
이겼다. <laughs> 못 이기는 판은 내가 귤 안 까먹고 아주 깨 을 쳐부려도 못 이겨요. 오버 재밌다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